안녕하세요. 분석독해기초 제1강입니다. 문장의 5형식. 자, 여기서는 1형식부터 5형식까지 각 형식의 문장의 예를 보여드립니다. 만약에 쿨영어영문법 제2강 품사 문장성분 5형식을 보지 않으신 분은 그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이 영상의 상세 설명란에 쿨영어영문법 제2강 링크를 걸어놨으니 누르시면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1형식 문장이고요. 첫 번째 보면 There's a cat on the roof. There 이거는 해석하지 않습니다. Is 서술어고요. Cat 주어고요. On the roof 수식어입니다. 지붕 위에 고양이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서는 there are라 그랬고요. Many dolls가 주어입니다. 복수 주어니까 are라는 서술어가 복수 동사 없습니다. 그 상자 안에는 많은 인형들이 있다. 그래서 there is there라는 가장 대표적인 일형식 문장 중에 하나입니다. There are many students in the stadium. 경기장에는 많은 학생들이 있다. She is in the room. 그녀는 방 안에 있다. 그래서 어디 어디 있다라는 것이 일형식 문장의 대표적인 예죠. 수미 sang on the stage. 수미는 무대 위에서 노래했다. A kite flew high in the sky. 연이 하늘에서 높이 날았다. 그래서 수식어는 있으나 없으나 문장 형식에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 존재입니다. 자, 이 형식이고요. 보어가 있는데 주격 보어 있습니다. 그녀는 유명한 디자이너가 되었다. 앞에 있는 she, 그녀와 유명한 디자이너 이 두 개가 동일한 대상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주격 보어가 명사일 경우에는 주격 보어는 앞에 있는 주어와 동격 관계 있습니다. 그녀하고 유명한 디자이너가 동일한 사람이죠. My mom's voice sounds soft. 내 엄마의 목소리는 부드럽게 들린다. 그래서 이때는 형용사 보어고요. 형용사 보어면은 주격보어의 형용사라면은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 줍니다. This fish looks fresh. 이 생선은 신선해 보인다. Tom is a teacher. Tom은 선생님이다. 그래서 is는 또다시 굉장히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입니다. The salmon salad smells sweet. 그 연어 샐러드는 달콤한 냄새 난다. salmon이고 L 묵음입니다. 그래서 smells 냄새 난다. 달콤한 냄새 난다. 달콤한 이라는 것은 앞에 있는 연어 샐러드 상태를 설명하고요. 형용사 보어입니다. He teaches English in the middle school. 그는 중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친다. 가르치죠. 무엇을? 영어를. 그래서 목적어는 우리나라 말로 을을 해당하는 겁니다. He always does his homework at 6. 그는 항상 6시에 그의 숙제를 한다. 하죠. 무엇을? 그의 숙제를. 그래서 을을 해당하는 것은 목적어. 이거 목적어 있는 문장은 삼형식 구조입니다.
Jane put the book in the blue box. 제인은 그 상자 안에 책을 넣었다. The man has many expensive cars in his garage. 그 남자는 그의 차고에 많은 비싼 차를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죠. 무엇을? 많은 비싼 차를. 자, I gave him a book. 나는 그에게 책을 주었다. 누구누구에게 간접 목적어이고요. 무엇을? 직접 목적어입니다. I bought my brother a toy yesterday. 나는 내 남자 형제에게 어제 장난감을 사주었다. 누구에게? 내 남자 형제에게 무엇을? 장난감을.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사형식 구조입니다. He asked me some difficult questions about the news. 그는 나에게 그 뉴스에 관해서 몇 가지 어려운 질문을 했다. 누구에게? 나에게 무엇을? 몇 가지 어려운 질문을. I wrote my friend a letter of apology. 나는 내 친구에게 사과의 편지를 썼다. 누구에게? 내 친구에게 무엇을? 사과의 편지를. We called the boy Sam. 우리는 그 소년을 샘이라고 불렀다. 이때 샘은 명사고요. 명사가 목적이 보어라면은 목적과 동격 관계이죠. 그 소년과 샘이 동일한 사람, 동일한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소년을 샘이라고 불렀다. She made us happy. 그녀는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이때 행복한이라는 happy라는 형용사는 앞에 있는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죠. 목적의 보어가 형용사라면 앞에 있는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해 줍니다. They considered Minnie a genius. 그들은 민우를 천재라고 여겼다. She always keeps her room clean. 그녀는 항상 그녀의 방을 깨끗하게 유지시킨다. 깨끗한이라는 것은 앞에 있는 room, 그녀의 방의 상태죠. 목적의 상태를 설명하니까 목적의 보어입니다. 감사합니다.